오늘 봉독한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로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삶, 열매를 맺는 삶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과 저희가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성령을 따라서 살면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고 성령 따라서 살지 아니하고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살다 보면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는 이란 말씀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져 성령 따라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복된 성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성도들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삶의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바로 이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러한 것들을 금지할 법이 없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져 하나님의 성령 따라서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성령의 열매를 주렁주렁 맺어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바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바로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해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성령이 임해 주신 그 성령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해 주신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가장 큰 축복이 뭐냐? 하나님이 또 성령께서 나와 함께해 주신다는 그 사건이 복 중에 최고의 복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면서 누구와 함께 살아야 되느냐? 늘 성령님과 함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로 입으로 성령님과 함께 산다면은 바로 삶에도 함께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입 따로 삶 따로 산다면 그것은 잘못된 삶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져 우리의 입과 우리의 삶과 하나가 되어서 누구의 인도 따라요? 성령님의 인도 따라서 살아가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자는 최대의 행복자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열매를 맺는 삶이 힘듭니다. 열매 맺기 위해서 힘든 삶을 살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힘들어도 인내하면 결과는 열매를 맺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고전에 고진감래라는 뜻이 있습니다. 고진감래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고진감래라는 뜻을 생각해 보면 쓴 것이 다하면은 단 것이 온다의 뜻입니다. 따라합시다. 쓴 것이 다하면 단 것이 온다. 이 쓴 것, 힘들고 어렵고 또 복잡하다 한다 할지라도 참고 인내하면은 단 것이 온다는 이름의 뜻과 같이 오늘 여러분 가져 힘들어도 신앙생활, 또 어려워도 신앙생활, 또 복잡해도 성령 따라서 신앙생활을 한다면 쓴 것이 다하면 뭐가 와요? 단 것이 온다는 말처럼 우리의 삶 가운데서 성령의 열매를 맺을 줄 믿습니다. 이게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온다는 말입니다. 이게 고생하고 난 다음에는 어떻습니까? 즐거움이, 행복이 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어떻습니까? 자녀들 어렸을 때 키우다 보면 힘들죠. 잠도 자고 싶어도 잠도 자지 못하고 또 그래서 시간에 쫓기고 무엇에 쫓겨가지고 힘들지만은 어린아이들 잘 키워가지고 성장시켜서 사회에 또 결혼시켜서 가정 내보내면 어떻습니까? 또 그 자녀들을 통해서 기쁨을 얻죠. 행복을 얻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생 끝에 즐거움이 온다는 말처럼 어떻습니까? 힘들어도 고생이 돼도 참고 인내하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예, 축원드립니다. 바로 요한복음 십오 장 말씀에 뭡니까? 포도나무의 비유의 사건이 나옵니다. 가지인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에 붙어 있을 때 주님은 우리에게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Hanshin Church라는 주님의 몸된 교회에 여러분과 저가 가지로 붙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과 저가 가지로 붙어 있으면 몸된 주님께서는 무엇을 원한다고요? 열매를 기대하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열매를 기다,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삶의 열매를 맺어드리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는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리라 하신 말씀입니다. 이게 우리가 힘들어도 고생이 돼도 어려워도 복잡해도 인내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열매를 맺게끔 축복해 주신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택하신 목적은 우리의 삶 가운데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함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힘으로 맺을 수 없기 때문에 성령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성령께서 이 땅에 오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오셔서 늘 함께 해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함께 해주시는 그 이유는 뭡니까? 열매를 맺게끔 하기 위해서, 삶의 열매를 맺게 하기 위해서 성령께서 오셔서 늘 함께 해주신다는 이러한 말씀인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첫 번째 할 일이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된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 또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누구를 만나야 돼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님 만나지 않고서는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이 불이 어떻게 해서 들어옵니까? 발전소에서 발전해가지고 전선을 통해서 보내옵니다. 이 전선이 어떻습니까? 플러스 마이너스가 연결돼야만이 이 형광등이 들어와요. 우리 교회 부엌에 가스레인지 전기가 아침에 오니까 안 돼. 선을 빼가지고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눈으로 보는 선은 끊어진 것이 없어. 아마 그 소켓 안에 뭔가 선이 하나가 단선됐기 때문에, 끊어진 곳이 있기 때문에 그 가스레인지 불이 안 들어온 겁니다, 이게. 이와 마찬가지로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내 삶 가운데 함께 해주시지 않으면 우리는 아무리 노력한다 할지라도 열매 맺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가져 성령의 열매 맺기 위해서, 또 여기에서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성령님 늘 나와 함께 하옵소서. 따라합시다. 성령님 늘 나와 함께 하옵소서. 성령님을 만나야 되고 주님을 만나야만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져 주님 만나는 꼭 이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주님은 만나도 되고 안 만나도 되는 것이 아니라 안 만나면 하나님 나라 들어갈 수 없어요. 주님 만나야 됩니다. 이게 우리 주님 만나야만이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에 주님 만나는 복된 시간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삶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사랑으로 종노릇을 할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종노릇.
주님의 종노릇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님의 종노릇 해야 되는데 어떤 관계적인 어떤 어떤 약속의 종이 아니라 사랑의 종이 되라는 얘기입니다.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신 그 주님을 위해서 내가 그 주님을 보답하고 그 주님을 사랑하는 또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종이 될 때 어떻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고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주님과 나의 이 사랑의 종노릇이 아니고 어떤 관계에, 어떤 약속에, 어떤 무엇에 그 종이 된다면 그 사람은 열매 맺을 수 없습니다. 이게 오늘 여러분 가정 주님의 누구의 종이요? 사랑의 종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따라합시다. 나는 주님의 사랑의 종이 되겠습니다. 이 사랑의 종이 될 때 어떻습니까? 주께서 열매 맺게끔, 성령께서 열매 맺게끔 축복해 주십니다. 이게 오늘 여러분 가정 사랑의 종노릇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삼 절 말씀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자유로 육체의 계율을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서로 종노릇 하라. 아멘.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로 육체의 규율을 삼지 말라. 육체의 열매를 맺게끔 삶을 살지 말라고 하신 말씀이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가정도 어떻습니까? 서로 사랑으로 섬기면서 사랑으로 종노릇 할 때 어떻습니까? 그 가정은 소망 있는 가정이요, 행복한 가정입니다. 이게 어떤 계약에 의해 가지고, 어떤 약속에 의해 가지고, 무엇에 어떤 것에 의해 가지고 종노릇 하면 그런 불행합니다. 이게 성경에 보면 두 가지 분류가 있죠. 율법의 아래서 사는 사람, 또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사는, 은혜 안에서 사는 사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율법 아래서 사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이 법이라는 것에 꽉 매여 가지고 법의 종이 됩니다. 이게. 그러나 은혜 아래에 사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유함 있죠. 나 자유 얻었네, 너 자유 얻었네, 모두 모두 자유 얻었네. 우리가 찬송 부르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우리가 은혜의 종, 사랑의 종이 될 때 어떻습니까? 거기에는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습니다. 이게. 같은 일도 어떻습니까? 누가 시켜가지고 억지로 하면 해도 어떻습니까?
행복하지 못해. 즐겁지 못해. 그러나 자발해가지고, 자발적으로 또 그래서 자진해가지고 또 기쁜 마음으로 또 내가 하고 싶어서 하면 똑같은 일도 행복합니다. 이게 기뻐요. 오늘 여러분 가져 서로 사랑의 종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서로 사랑의 종이 될 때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자유는 육체의 궤를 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하기 위함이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 가운데 첫 번째가 사랑의 열매가 나오죠. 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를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이러한 열매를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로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하나님을 위해서 희락, 기쁨, 하나님을 위해서 화평, 이 열매를 맺어 드릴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면 어떻습니까? 도리어 우리에게 축복이 되고 은혜가 됩니다. 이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향하신 너희의 뜻이라고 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열매를 맺어드릴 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성도입니다. 이게 바로 이러한 삶을 살 때 어떻습니까? 하나, 우리의 삶의 열매가 맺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져 사랑의 열매, 희락의 열매, 자비의 양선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어떻습니까? 이웃과의 관계가 잘 맺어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따라합시다. 오래 참음이다. 자비다. 양선이다. 이 오래 참고 자비와 양선을 가지고 이란 마음을 가지고 이웃과의 관계를 맺을 때 어떻습니까? 이 열매를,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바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잘 맺고 난 다음에 나와 이웃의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이게. 그 다음에 세 번째, 자신과의 관계를 잘 맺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자신과의 열매는 어떻습니까? 충성, 온유, 절제를 맺어야 됩니다. 이게. 이 충성, 자기한테 충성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한테 충성도 중요하지만, 어떤 나라에 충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본인 자신한테 충성된 삶을 살면 어떻습니까? 그 삶은 후회 없는 삶입니다. 이게.
또 자기 자신에게 온유한 마음 소유하면 어떻습니까? 또 그래서 절제하는 마음 가지면 어떻습니까? 행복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여러분 가져 여러분과 내 자신에 대해서 충성하는 삶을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자신을 위해서 온유한 마음 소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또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절제하는 삶을 사는 거, 이게 소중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십자가, 또 우리가 십자가를 부르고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의 정신을 소유하려고 하는 것은 뭡니까? 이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수직관계입니다. 이게 그게 바로 여기서 사랑과 희락의 화평의 열매입니다. 이게 나와 이웃의 관계, 수평관계는 뭡니까? 이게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이 이야기입니다. 이게 그런 다음에 자기 자신의 관계가 뭡니까? 이게 자신의 관계는 충성과 온유, 절제, 이러한 삶을 살 때 어떻습니까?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를 맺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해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 바르게서 성령의 열매 맺기 위해서는 하나님 사랑하는 길밖에 없어요. 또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나와 이웃, 아무리 미워도 나와 이웃을 사랑해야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또 여기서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됩니다. 이게. 어떤 사람은 자기 자신을 높이는 사람도 있지만은 자기 자신을 멸시하고 자기 자신을 막 짓누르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없어요? 이, 이 중에도 어떤 사람이 있는 것 같아. 그러면 안 돼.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요? 높이면서 귀한 존재라고 생각하면서 자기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자기 삶을 사랑해야 합니다. 축복해야 합니다. 이게. 그래서 여러분들은 날마다 거울 보면서 여러분들의 얼굴 보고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고 뭐 해요? 칭찬해 줘. 아멘 합시다. 저주할 거요? 이놈의 새끼 잘 못생겼어. 이놈의 새끼 벌 받을 거야. 이놈 뭐, 뭐 할 거야? 뭐 할 거야? 하면 진짜 그 말대로 그, 그렇게 됩니다, 이게. 그러나 조금 못생겼어도 나이가 조금 먹어서 쭈글쭈글 해도 뭐, 뭡니까? 그래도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던 훌륭한 뭐요? 존재라는 사실을 보고 칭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자신을 바로 사랑할 때 어떻습니까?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행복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행복하지 못하면 열매 못 맺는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오늘 여러분 가정 자신 사랑하고 이웃 사랑하고 하나님 사랑의 열매를 풍성히 맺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소망이 우리를 부끄럽게 하지 아니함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마음에 부은 바 됨이니라 하신 말씀입니다. 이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올 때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을 이미 받았습니다. 이게 성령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이미 은혜로 부어 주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받아들이고 십자가 앞에 나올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된 줄로 믿습니다. 로마서 오 장 오 절에 보니까 부은 바 되었다는 말은 이미 완료 시제로서 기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도 완성된 것뿐만 아니라 어떻습니까? 현재에도 사건이, 사건의 의미가 계속되는 현재 진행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부어진 하나님의 사랑에 계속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마가의 다락방에 임재하셨던 성령께서 그 마가의 다락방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오셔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늘 동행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다는 이러한 말씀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사랑은 움직이며 자라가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령 받았으면 성령의 열매를 맺게 해서 사랑의 열매를 맺게 해서 아홉 가지 열매를 맺게 해서 계속 진행돼야 됩니다. 한 번 막, 한 번 열매 맺고 끝하면 어떻습니까? 안 돼요. 계속해서 자라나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사랑이 계속 자라나야 그 사랑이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어느 집에 삼 대 독자가 태어났습니다. 삼 대째 자녀를 갖지 못한 그 자녀, 그 삼 대 독자가 태어났으면 그 가정이 경사입니다. 이게 축복입니다. 이게. 그래가지고 동네 사람들처럼 모두 축하 분위기입니다. 이게 그 집도 축하 분위기입니다. 그런데 일 년 돌이 되어가지고 돌잔치를 했습니다. 그런데 일 년 지나서는 그 아이가 자라야 되고 성장해야 되고 그래서 자라야 되는데 성장이 멈춰졌습니다. 그 성장이 멈춰지니까 그 가정의 경사였던 그 삼 대 독자가 어떻습니까? 부모의 근심 대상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그래서 계속 자라야 될 그 삼 대 독자가 바로 그래서 일 년이 지나도 이 년이 지나도 삼 년이라도 그만 성장이 멈추니까 근심의 대상이었어요. 그래서 그 이 아이의 이름을 그만이라는 이름으로 붙였답니다, 이게. 그래서 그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그 자녀 때문에 부모는 얼마나 슬픕니까, 이게. 차라리 태어나지 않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 걸 그랬을 겁니다. 부모가 후회했을 겁니다, 이게. 오늘 여러분 가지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 믿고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가지고 직분 맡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까지 인도하시는데 그 삼 대 독자처럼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삶이 열매 맺지 않고 그만, 그만으로 끝난다면 누구의 근심의 대상입니까, 이게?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근심의 대상이다. 오늘 여러분과 저가 행여나 그 그만 성장이 멈춰가지고 바로 하나님의 근심의 대상이 된다면 그것은 불행입니다, 이게. 오늘 여러분 가져 우리의 신앙이 계속 계속 성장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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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삶의 열매를 맺어서 누구한테 영광이요? 크게 하십니다. 누구한테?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게 빌립보서 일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풍성하게 하사. 이 풍성해진 사랑으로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할 때 어떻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세 번째, 성령을 따라서 행할 때 열매를 맺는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바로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못하리라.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삶을 살으라는 얘기입니다. 성령 안에서 걸어가라는 얘기입니다. 성령 안에서 바르게서 일을 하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순간 그리스도인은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이 아닙니다. 이게 육신적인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육체의 열매만, 육, 육적인 것만 열매를 맺습니다. 그러나 영적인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영적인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성도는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체험하는 삶을 살 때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래서 늘 성령님을 사모하면서 살아갈 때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모할 때, 사모할 때 열매를 맺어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성령의 사모함을 갖고 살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요. 그래서 성령님이 내 곁을 떠나면, 내 삶에서 떠나면 어떻습니까? 불행입니다. 이게 성령님이 늘 함께 해주신다면 그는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님과 늘 함께 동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 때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인도하심을 받고 살 때. 갈라디아서 오 장 십팔 절 말씀 보니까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 있지 않는다. 율법 아래 있지 않는다. 바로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면은 율법 아래 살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지 않는다면 율법 아래 들어가서 매여서 살 수밖에 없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살아갈 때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게 살 때 어떻습니까? 늘 성령의 이끌림을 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성령의 이끌림을 받고 살 때 어떻습니까? 능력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여러분 가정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가지고 이 땅에 태어났죠? 여러분들의 나이가 각자 다릅니다. 이게 각자 다르지만은 지금까지 산 것도 누구의 은혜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은혜지만 어떻습니까? 늘 새롭게 고치면서 댁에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늘 고치면서 살아간다는 것은 늘 성령님을 사모하면서 늘 성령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날마다 새로워지는 삶이요. 날마다 새로워질 때 어떻습니까? 성령의 열매를 또 삶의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정 삶의 열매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려지고 삶의 열매를 맺어서 하나님 앞에서는 날 잘했다 칭찬받는 Hanshin Church 성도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성령 따라서 살면은 삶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 하나님께 영광 돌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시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성령의 열매를 맺어 하나님께 드리는 성도들의 삶이 되게끔 제단과 제단 성도들을 축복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